직전에? 여기였나? 단! <laughs> 반갑습니다. 오늘도 편문철TV 시간이고요. 여러분들이 일주일 동안 당하신 억까를 돌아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과연 여러분들이 실력 때문에 틀렸을지 억까를 당했을지 어떤 사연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조비트 새까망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영상을 봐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넵. <laughs> 뭐야 이거?
상황 설명. 평소 드럼매니아와 튜니즘을 하던 필자는 갑자기 유비트 차량을 주행하고 싶어서 오락실에 유비트가 있는 곳으로 이동했는데 마침 대기도 사람도 없어서 재빨리 오백 원을 꽂고 카드를 댔습니다.
음. 음. 음.
그런데 막상 운전을 시작하려고 보니 필자를 기다리고 있던 건
편문철TV 안녕하세요.
<laughs>
왜 이래 이거.
가지가지 하네 진짜.
어째선지 좌우로 빠그라진 유비트 차량이었고 이미 오백 원을 꽂아 시동이 걸린 차량이었기에 어쩔 수 없이 필자는 이대로 주행을 했습니다.
영 대 이부터 먼저 얹어드리겠습니다. 어쩔 수 없지 않았습니다. 얘기하면 되지. 카드를 먼저 찍었으면 됐잖아. 카드 찍기 전에 보이잖아. 이거는 인재예요. 벌써 이 사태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십 초 안에 생각하기로 세 개가 나왔어요. 스폴제야.
가뜩이나 아직 익숙한 차량도 아닌데 핸들 규격에도 맞지 않게 빠그라진 상태로는 당연히 정상적인 주행이 가능할 리가 없었고 가장자리 장애물이 나오는 족족 못 보고 긁어댔습니다.
그걸 했어. 그걸 또 했고 그걸 또 찍었어.
제가 주행할 차량이 빠그라져 있었던 것에 대하여 오락실과 코나미 중 어느 쪽에 책임을 물어야 할까요?
최종 판결 아래에 썼던 내용으로 가름하겠습니다. 이 셋 중에 뭐라도 하셨으면은 십 대 영 나오는데 삼 단 보안망을 전부 돌파하셔가지고 어쩔 수 없이 사 대 육을 드릴 수밖에 없게 됐어요. <laughs> 다음. 능동적인 리듬 게이머가 되어버렸습니다. 루인님께서 보내주셨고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전히 C차량 운전하는 운전자입니다. C차량 S 플러스 마지막 서킷이 공개가 되어서 열심히 치던 중 제 피지컬로 견적이 안 보이는 구간이 있었어요. 일 분 십오 초를 먼저 보시면 백육십오 비피엠의 팔 비트 간격으로 왼손은 슬라이더에 삼분의 일을 왕복, 오른손에 에어를 올려야 하는 패턴이 나옵니다. 이게 후사레는 이분의 일을 왕복해야 되는데 이걸 한 손으로 긁을 수가 없었어요. rating의 노예인 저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하고 말았습니다. 두뇌를 사용하셨나요 혹시? 일단 패턴을 한번 좀 봐보죠.
그래도 여기가 아까 봤던 그 구간에 비해서는 좀 휴식이긴 하다. 야야, 휴식이라고 말하자마자 이런 거 나오는 거 봐. <laughs> 휴식이라 말하자마자 바로 이십사 비트 박히는 거 봐, 씨. <laughs> 이건 과실비가 없습니다. 오히려 이번 주에 양심 냉장고 베스트 드라이버, 양심 없는 패턴에 대해서 양심 있게 대응한 최고의 사례가 아닌가. 저게 사실 뭔가 꼼수 같아 보이지만 저것도 어려워요. 왜 어렵냐? 님들 머리가 여기까지 내려왔잖아. 화면 보이겠어요? 외워가지고 정타로 쳤으면 솔직히 이 정도면 인정해줘야 돼. 이 정도면 베스트 드라이버가 아닌가 인정합니다. 제 명예는요? 처음부터 있었... 아무튼 예, 만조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십이 년 전 사건도 제보가 되나요? 십이 년 전 저는 압구정의 어느 빌딩 이 층에 있는 오락실에서 친구와 함께 Pump It Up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친구와 함께 파이널 오디션이라는 곡을 골라서 플레이한 순간 시작되자마자 체보와 노래의 싱크가 안 맞더니 급기야 노래가 끝날 때쯤에는 체보가 이상해지고 마는 것입니다. 너무나 슬픈 일을 당한 나머지 영상으로 남겼는데 편문철 컨텐츠를 보고 제보를 남겨봅니다. 오. 저게 밑에 선택이 있는 게 가정용이었나? All song이었나? All song이 있었나 근데 저때? 세컨 때? 뭐야? 싱크 저세상 갔는데? <laughs> 그 또 미묘하게 맞는다. <laughs> 아니 미묘하게 맞는 게 아니라 한마디가 차이가 나가지고 맞게 느껴지는 거였는데? <laughs> 와, 근데 이거를 아, 뭐야? 오, 사라지네 마지막에? 음원이 끝나고 나서 패턴이 남아있으면 사라지는구나. 근데 뭔가 안 넘어가는데요? 넘어가나? 아니 지금 뭐야? 오, 또 나와. 뭔데? 뭐임? 이쯤 되니까 좀 무서운데? 뭔데? 더미네이터인가? 더미네이터면 왜 일 피, 이 피가 달라? 뭐지? 나와 자꾸 하나씩. 일단 영상이 좀 있으면 끝나거든요? 어, 뭐야? 어? 이번엔 판정도 있어. 어, 끝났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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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요즘은 이 오락실 게임들이, 리듬 게임들이 하드디스크 기반으로 돌아가잖아요. 근데 저 때는 씨디였단 말이야. 버전별 씨디를 넣으면 딱 돌아가는 느낌에. 그래서 처음에는 그 문제 아닐까 생각했거든? 씨디에 손상이 가든지 오래 가든지 하면은, 아니면 씨디 리딩하는데 문제가 있던지 하면은 로딩하는데 문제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사실 그런 건 아닌 것 같거든요? 보시면 일단 모든 버그의 발단은 이거인 것 같잖아? 그지? 이거?
어, 잠깐만. 이거 아까 마지막에 끝날 때 패턴이랑 똑같지 않냐? 야, 한 번 더 한 거 같은데 이거? 그니까 안 밟은 노트가 한 바퀴 돌아서 왔네. <laughs> 이 일이 일어난 이유. 일 번, 마지막 노트가 판정이 나는 순간 곡이 종료가 된다. 이 번, 음원이 먼저 나오고 패턴이 늦게 나와서. 삼 번, 음원이 끝났는데 패턴이 남아있는 상황이 됨. 사 번, 가정. 근데 펌프는 음원이 끝나면 거기서 패턴 재생을 종료함. 그래서 노트 세 개가 처리가 되지 않은 상태로 끝났음. 오 번, 근데 이 상황에서 내부에서 뭔가 꼬여서 곡을 한 번 더 재생했는데 이미 처리한 노트는 나오지 않고 처리하지 못한, 그러니까 배드, 미스 노트들만 다시 한 바퀴 돌아서 나왔음. 육 번, 그래서 곡 한 번 길이만큼 더 재생하고 마지막 세 개 노트가 지나가는 순간 끝남. 이 아닐까? 이거 프리미어로 받아가지고 잘라놓고 마지막 지점부터 해가지고 붙이면은 알 수는 있을 것 같거든? 노트 대조는 해볼 수 있을 것 같거든? 근데 그거를 지금부터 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그거는 여기서 잠깐의 몫으로 남겨놓는 걸로 하고. 이걸 과실비로 따지자면은 십 대 영이 맞는데 glitch 자체가 되게 신기하네요. <laughs> 다음. 새 차에 하자가 있습니다. 채셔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운전을 시작한 구 년 전부터 한 차량에 꽂혀 그 차량으로만 주행을 하던 운전자입니다. 이틀 전 너무나 제 취향에 맞는 외형의 차를 찾아 동네방네 이 차가 마음에 들어서 새로운 차를 뽑을 거라면 신나게 떠들고 드라이브를 하고 다녔는데요. 와이퍼 오작동으로 왼쪽 시야가 가려지는 하자를 오늘 발견하였습니다. 엥? 음.
Are you ready?
빰. 캐릭터가 튀어나온다고? 뭐야? <laughs> 진짜네. 아니, 빠따를 어디까지 치는 거야? 저 집에 와서 리듬게임 한 거 영상 보는데 이 새끼 군모션 왜 이런 미친놈인가? <laughs> 선생님, 근데 사고가 안 난 것 같아요. 와이퍼 오작동 하는데 <laughs> 잘 치시던데요. <laughs> 근데 이게 조금 다른 관점에서 봐야 하긴 합니다. 모를 때는 안 보인다. 알고 나면 준내 신경 쓰인다. 이게 알아버려가지고 앞으로 하실 때마다 일 번 라인 준내 신경 쓰일 거란 말이야. 진지하게 판결하자면 한 사 대 육 정도 되지 않나. 사. 애당초 왜 튀어나감 캐릭터가 거기까지. 육. 그걸 왜 우리한테까지 보여주셨어요. <laughs> 아니 잠깐만 있어봐. 야, 내가 고르는 거 그렇다고 쳐. 이 캐릭터가 나오는 거는 피할 수도 없는 거 아닌가?
내가 잘 치면 됨. 오늘 사연 정리. 과실비는 사 대 육, 이유는 방금 얘기함. 그리고 앞으로 코이노 캐치볼이라는 곡을 할 때는 반드시 풀 콤보 한다는 마음가짐으로 하자. <laughs> 사실 풀 콤보 안 해도 되는 것 같은데 그냥 일단 잘 치자. 와이퍼에 참교육 당하고 싶지 않으면. 감사합니다. 아까 영상 보다가 스밀의 굿모션 봤는데 얘도 튀어나가요. 뭐? 도로에서 차단봉이 튀어나와 차를 공격했습니다. 홀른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일본에서만 탑승이 가능하다는 에스 사십오 차량을 차게 됐는데 차단봉이 튀어나오더니 차를 공격하고 갔습니다. 한 번도 아니고 세 번씩이나 공격을 당해서 어지러운 상태에서 겨우겨우 주차를 하려고 하니까 마지막에는 다가오는 벽이 와서 제 차를 뒤집어버리는 게 아니겠습니까? 아! <laughs> It's behind you. <laughs> 나도 이거 팠던 것 같은데? <laughs> 당했어. 이게 무슨 상황이냐? 이 노래가 아르케아 콜라보로 간 곡인데. 간다. <laughs> 저게 이게 세 번인가? 이 곡 통틀어가지고 It's Behind You 나온 다음에 뒤에서 노트 나오거든요? 이거 좀 악질이긴 해 이거. <laughs> 이거 처음 하면은 뭐지? 하고 틀릴 수밖에 없긴 해. 대신에 이것도 잘 보면 trace로 보여주긴 해요. 그러니까 꼭 힌트는 있어요 아르케아가. 웃긴 게. 아무튼 이런 곡이거든. 그래서 이분은 방금 전에 <laughs> 원작 고증에 당했다. 또 나오지 않나? <laughs> 그래도 두 번째부터 깨달았네. 맨 마지막에 끝나기 전에 한 번 더 있지 않아요? It's behind you? 직전에? 여기였나? 단. <laughs> 잠깐만, 맞아, 놓쳤지? <laughs> 진짜 당하라고 심어놓은 거 다 당해줬네. 이 패턴 제작자가 이 플레이 봤으면 무조건 빵끝. <laughs> 아, 근데 이거는 제가 객관적으로 하기가 어려운 게 지금 진짜 솔직하게 제 머릿속에 든 생각을 말할게요. 쓸만하지 않나? 내가 저 말리셔스를 아르케아에서 팠던 사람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laughs> 아, 근데 그건 있어요. 그러니까 이해는 해. 왜냐면은 옹기키가 이딴 짓도 할 수 있다는 걸 아는 사람들한테는 또 그럴 수 있고 말리셔스라는 곡을 아는 사람들도 그럴 수 있는데 그냥 옹기키를 입문을 해가지고 하고 있었다 하면은 모를 수 있긴 해. 그래서 저는 첫 번째는 과실 줄 수 있다고 봐요. 이건 당황할 만했다. 근데 이건 아니야. 이거는 앞에서 한번 보여줬음. <laughs> 근데 뭐 이거는 크리 브레이크가 안 난 거지 브레이크까지는 먹었으니까.
둘, 셋, 넷. 아, 너무 빨랐어. 아무리 그래도. <laughs> 그래서 저는 최종 과실비 삼 대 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고 억울해서 아르키아 깔러 갔습니다. 감사합니다. 갓게임 해야겠지? 다음. <clears throat> 이천이십사 년 삼월 구일 편문철 위클리 제보는요? 옹게키 차단봉이 튀어나와 차를 공격했습니다. 사연이 엠브이피로 선정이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제작자의 의도를 정말 정확하게 수행하시긴 했어. <laughs> 저희는 또 다음 주에 재밌는 사연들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